어, 선배님 잠깐만 이거 닦고 갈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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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닦이네. 어, 안 닦여. 어떡하지? 아, 이거 진짜 다크서클이구나. 나 이거 지금 다, 다 분...
에이씨,
한번 어디서 잘 떼주시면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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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났어. 아!
나락을 보내는구나.
아, 형! 그 아주 편안하게 여러분, 요즘 그 댓글 보니까 어, 영철 씨 이런 편안한 게 너무 좋다. 그래서 어깨 힘을 빼고 오늘 이분 만나서 그냥 편안하게. 어? 몇 학년이에요? 고일이요. 고일이야. 지금 오늘 그럼 공부하고 있었어. <laughs> 지금 요새 빠, 요새 빠져있는 춤은? 에스파. 수수수 supernova nova 하이게 Whiplash I'm on the next level yeah.
저 같은 내향인들은 네. 말도 안 되죠. 처음 보는 네. 학생들 붙잡고 저렇게 네. 춤추고 떠들고. 저는 가능한 게 이제 내시경 끝나고 난 뒤 헛소리 하니까 그때. 내시경 하고 온 거 아니에요?
Whiplash 나 나라 whiplash Whiplash 나 나라 whip. 아, 야, 아, 맞아요.
야,
잘했죠?
아, 내 소개 안 해?
아니, 전 국민 다 알지 않아요?
아니, 그래도 소개를 해줘야지 게스트인데.
삼십, 형, 삼, 삼십, 잠깐만. 형 삼십, 오늘 오 년 차예요?
삼십오 년 차.
구십구 년 뽑혔을 때 삼 주간 연수기간에 연수 담당 담임 선생님이셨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자, 그때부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 이제 궁금하시죠? 라스에서 찔끔한 얘기, 핑계고에서 찔끔한 얘기 오늘 단독으로 여러분 공개할게요. 우! 그럼 다시 제가 온 게 군자역이잖아요.
네.
여기에 의외로 또 군자역에 핫플이 많아요.
음.
그럼 가시죠. 핫플부터 가시죠. 네.
가자, 핫플.
야, 어, 이제 기억이 하나하나 난다, 형.
유튜버 같네, 이거 들고 다니니까.
예. 어?
김영철하고 이렇게 둘이 유튜브를 찍어보는 게 처음인 것 같은데.
둘은 처음이죠. 그냥 게스트랑 같이 가고 형이 저한테 만들어준 별명이 야, 극혐 이런 거야.
둘이. 음. 네. 극혐.
그래서 제가 보통 극혐하면 아, 선배님 왜 그러세요? 이렇게 했는데 전 또 바로 왜 핵노잼?
네. 아주 버릇없죠.
진짜
여기가 뭐 핫한 곳이 이렇게 주택가라고?
오! 딱 뭔가 딱 보이죠?
어, 여긴가? 여기야?
어, 야, 여기 진짜 군자동 딱 가다가 그치?
핫플 냄새 나네.
예. 어, 진짜 미국 같은데 여기? 약간 미드에 나오는 촬영 장소 같아.
어, 여기가 진짜 핫플이네.
핫플, 오, 핫플이다. 오, 오, 파이랑 아, 커피 마시면 되겠다. 커피를 파이 땡기는 거 있어요?
피칸.
오, 피칸 파이 하나고요.
나 체리 에이드.
체리 에이드.
더우니까.
아, 오, 체리 에이드가 말이야. 나도 가, 같이 체리 에이드 두 개.
아이고.
아, 네, 네.
이렇게 두면 돼? 이렇게? 예, 피칸 파이.
감사합니다.
어?
발음이, 발음이 약간 좀 어제 누워있는데 나 기억이 나는 거야. 어, 수용이 형 그냥 구십구 년부터 쭉 하는데 전유성 선배님 한 번, 김수용 선배님 한 번 해서 아이디어 발상법에 대해서 수업을 했어. 선배님 그때가 엠비씨 슬슬 시작하실 때 이십일 세기
예. 위원회 할 때.
용만 형이랑 이제 이십일 세기 위원회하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케이비에스 선배인데 타 방송도 하고 진짜 우리 다 이렇게 경직돼 있었는데, 야 질문해 아무거나 아무거나 다 해.
음.
질문들을 다 안 하더라고. 아, 저 김영철입니다. 아, 아무거나 해도 됩니까? 응, 아무거나 해. 그럼 선배님 저희들 그 타방송은 언제부터 갈 수 있습니까? 어, 야, 진짜 형 이렇게 웃어서 그때도. 근데 어, 나는 왜 웃으시지? 육, 칠 년 전인데
케이비에스에, 케이비에스에 이제 막 들어온 애가, 막 들어온 지 며칠 안 된 애가 갑자기 타방송 출연은 언제 가능합니까?
<laughs> 하지 마. 어, 어.
그래서 나는 그때 속으로 생각했지.
근데
웃기려고 하는 건가?
근데 아, 그랬어요?
꺾어서?
근데
근데 그게 진심이라는 걸 아는 순간 좀 맞아야겠다.
어?
입 꽉 다물어, 씨.
근데 선배님 저는 입이 안 다물어집니다.
응.
그럼 교정할 생각은 있나? 교정하면요. 한번 잡돌이를 하고 싶은데 기회를 줄 수 있겠나? <laughs> 나 진짜 그때는 하나도 안 웃겼어요. 그때는 이제 곱씹으니까 너무 재밌잖아요.
그것도 있어요. 야, 너 끝나고 남어. 김영철 끝나고 남어.
저, 저, 네, 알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응. 약간 선배 조롱하는 듯한 말투?
아, 언제쯤 느끼셨어요?
싸가지 없는, 어?
언, 언제쯤 느끼셨어요?
한참 뒤에 알았어.
<laughs> 잠깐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laughs> 바보냐고. 네, 할 때 눈치를 채셨어야 되는데 한참 있다가 그러니까 바보냐고.
내가 좀 둔해. 어? 바보냐고?
아유, 아우.
나 조롱해?
아니, 조롱이 아니고 네, 할 때 눈치를 채셨어야 되는데.
그 아마 그 유튜브 그 조롱잔치라고 있어.
어,
이용진이랑 신기루 하는. 그거보다 난 네가 먼저라고 생각해.
진짜.
선배들 조롱하는 건. 한번 만났는데 자기가 오늘 승무원들 강연을 간대. 그래서 내가 야, 승무원 강연 가? 그럼 내가 승무원 에피소드 하나 얘기해 줄까? 그래서 어, 뭔데요? 그래서
근데 이거를 또 제가 강심장에서 했죠.
강심장에서 했어.
이제 이거에서 재밌어가지고 반응 보고 강심장에서 했어.
그래서 내가 보고 어? 내 아이디, 내 아이템 내가 얘기한 거를 강심장에서 써먹어? 그래서 김영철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어제 강심장 봤어. 그래서 한마디 해주려고.
어.
형, 형한테 말도 안 하고 해서 미안해요 라든지 뭐 이럴 줄 알았어. 형 봤어요? 그런 거. 어, 다 봤다. 그랬더니 형, 잘 살렸지.
나는 뭐라고 하려고 이제 했는데 형 잘 살렸지.
잘 살렸지?
그래서 내가 어, 야, 재밌더라.
너, <laughs> 나 기억났어요.
뭐라고 한마디 하려고 그랬는데 어, 재밌더라. 야, 네가 하니까 잘 살더라. 네, 그랬던 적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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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미쳐. 제가 오늘 형, 정확한 얘기를 해서 내가 자료까지 찾아봤어. 이천일 년도에 정확하게. 이천일 년도. 사실 거의 신인 티를 조금 벗어나서 명절에 울산인데 울산을 가야 되니까 웃죠? 여러분 그때 케이티엑스가 없을 때였어요. 내가 비행기가 딱 대한항공 아시아나 두 개가 있으니까 김포 울산, 김포 울산이 제일 좋으니까 여러분 우리 이럴 때였어. 전화로 아 설날 당일만 있고요. 아, 다음날 있다고요. 설날 당일 전날 가야 되는데 진짜 녹, 대기실 형이랑 녹화하다가 여보세요? 야 왜? 아, 아 선배님, 아 아닙니다. 야 얘기해봐. 뭐, 뭐 너 비행기 티켓 때문에 그런 거야. 어, 예 선배님. 아니 잠깐 있어봐. 내가 알아볼게. 아 오는 것도요? 어, 아, 예, 예. 한 명이요. 잠깐만요. 이 비행기 티켓이 있는데 괌 경유래. 나 처음에 예? 선배님 그게 무슨 말? 돌아올 때도요? 올 때도 괌 갔다가 김포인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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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
어, 아니야, 올 때는 방콕이었어.
티켓. 어, 나 비행기 티켓만 생각하면
장난을 쳐도
타격감?
타격감이 좋아.
아,
타격감 없는 애들은 장난쳐봤자 재미가 없잖아.
맞아 맞아.
요즘 어떤 드라마 봐?
폭삭 속았수다 이후로 지금 안 보고 있어요. 폭삭 보고 나서. 선배님 폭삭 재밌게 봤어요? 아, 형.
슬프지. 난 또 딸이 있으니까. 어.
형 지금 이제 딸 몇, 몇 학년 됐죠?
고등학교 일 학년.
세 바퀴 나와가지고 형 그게 벌써 지금 이제 고일이니까 지금 아빠랑 놀아줘요 근데?
맞아, 맞아. 그렇게 놀진 않지, 지금은.
아니 형, 나 내 주변에 보니까 초등학교가 끝이죠 거의.
그러니까 스킨십은 거의 스킨 이렇게 뭐 껴안거나 이런 거는 한 초등학교 오, 오, 육 학년이면 끝나는 것 같은데?
중학교 딱 가면 어 중학교 되면 이제 자기 애들끼리 친구들끼리 놀고.
어, 아유, 막 이렇게 뭐 하면, 아유.
그럼 형, 형수님하고 딸하고는 어떻게 거기는 잘 지내고?
친구처럼 지내는 것 같아.
오히려 거기, 거기가 친구고.
무슨 어떤 남학생을 봤는데 잘생겼다느니 뭐 그런 얘기는 둘이 하더라고.
그 얘기 다 해. 그럼 형만 약간 겉도 느낌?
내가 가면 그 딸이 멈춰, 말을.
아, 어, 나 형, 왜 그렇게 돼? 아, 실험 되게 좋아해.
실험해봤어. 어? 어. 그쪽으로 가.
<laughs> 김수, 김, 김수영, 김수영, 연구실.
일부러. 발, 발소리를 크게 내면서. 아, 음.
어, 진짜, 어.
리, 리모컨의 그 음소거처럼. 그 내가 이렇게 가면 또 얘기 소리가 들려.
이게, 어, 어.
내가 절로 가면 또 뭐 웅얼웅얼 소리. 아, 내가 들으면 안 되는 얘기를 하나? 뭐 그렇게 생각하게.
여자들끼리 대화인가 보다.
여자들끼리만의 뭐 얘기가 있겠지.
언뜻언뜻 아빠들 겉돌고 막 이런 게 조금 아, 지금 마음이 좀 아파서.
음.
형, 나 그, 나 라디오에서 엄마 이거 냉장고에 있는 우유 이거 이틀 전 거 지났는데 아 괜찮아 그거 나 내, 버리지 마. 나, 냅둬 아빠가 먹을 거야. 형도 그런 적 있어요. 뭐 어, 나, 그 유통기한 지난 거 냅둬 아빠가 드실 거야. 뭐.
만약 우유가 두 개가 있어.
응.
그럼 하나는 유통기한이 지났어.
어.
하나는 안 지났어.
어.
근데 같이 먹어야 돼, 와이프랑. 그러면 뭘 먹겠어요? 나는.
나는 형은 가위바위보 이럴 것 같아.
음. 아니야.
아 진짜? 형은 어떻게?
따라야.
어. <laughs> 그래 그래 그래.
헐. 넌 개그맨 된 거 후회 안 해?
미쳐. 어, 형, 전 진짜 후회 한 번도 안 했어요. 창원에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를 갔는데 진짜 형 따르릉이 그때 좀 이제 노래 뜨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원에 왔습니다. 네가 먼저 만나지 않고 내 탓을 하지.
오.
그런데 이게 소름이 따오는데 아, 난 가수들이 왜 콘서트를 하는지 왜 무대에 가서 무대를 그리워하는지 알게 된 게 형 노래하다 울겠더라니까.
음.
응, 막.
뭐, 뭐, 이런 춤 있잖아. 뭐, 뭐야? 따르릉 이거 아니야? 따르릉 이거 아니야?
따루룽 따루룽 내가 네 오빠야. 내가 가수가 됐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 호동이 바로 그래 영철아 너는 가수로 데뷔했었어야 됐어. 그래 잘 생각했어. 자 다음 문제 볼까? <laughs> 여기서 그냥 빵 터지면서 아니 내 얘기 좀 들어봐. 그래 영철아 너는 개그맨 하지 말고 가수를 했었어야 했어. 영철아 다음 노래 언제 나오니? 자 계속 가수 활동으로 많은 사랑을 받길 바래요. 그래서 이씨. 그러면 반대로 구십일 년 대학개그제 장려상을 수상하셔서 데뷔를 하셨던 우리 삼십오 년 차 김선생 선배님은 개그맨 된 적을 후회한 적이 있다?
후회한 적 있다 그래야 되나? 없다 그래야 되나?
아니 질문이 제 얘기에서부터 생각할 시간이 제가 봤을 때 한 삼 분 정도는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아니 자꾸 아니죠.
버퍼링.
기습 질문. 지금 이 상태로 김수용으로 평생 그 우리가 말하는 은퇴할 때까지 쭉 김수용으로 살기 아니면 단 하루 유재석으로 살아보기.
김수용으로 살기.
아,
익숙한, 익숙한 걸로 살고 싶지.
음,
응. 진지한 얘기 할게. 그 김영철은
빨리 얘기하세요. 아, 형 뭐 하려고 빨리 빨리 하세요.
아, 노력을 너무 많이 해.
아, 정답이 노력을 너무 많이 해. 또, 너 어떤 노력?
그러니까 뭐 영어 공부 아니면은 그때 그 동계올림픽을 대비해서 스케이트, 저 스케이트,
음. 어, 어 잠깐만. 어, 형이 그, 그, 그걸 기억해요?
음, 스케이트 배우고 막.
음, 제가 피겨 타는데 피겨를 왜 배워?
음,
그래서 어, 이천십팔 년도 평창올림픽이 열리니까 우리가 김연아를 보유한 나라니까 피겨 예능이 생길 것 같은 거예요.
음. 근데 내가 티비에서 본 적이 없어. 너 스케이트 타는 걸. 많이 써먹진 못했지. 배운 거에 비해서.
저 강연 때 형 얘기를 해요. 세바시에서 내가 형 얘기를 했을걸요? 강연에 어떤 포인트를 얘기했냐면 피겨든 쇼트트랙에도 안 생겨도 된다고. 왜냐? 저는 스케이트를 탈 줄 아는 사람이 됐으니까요. 이게 저의 어떤 메시지였어요.
어, 그게 재산이야.
맞아요. 형이 피겨 배울 때도 그랬어요.
돈이 많다고 재산이 많은 게 아니라 너는 그런 재능들을 쌓아둔 게 그게 정말 재산이고 무기야. 예능하는 사람으로서는.
그럼 형은 재산이 어느 정도 돼요?
나는 신용불량자야. 재능이 없어.
김수용은 신용불량자다! 자,
너는 몇 살까지 일할 거야?
나는 형 그,
요즘 파이어족 알아?
아, 형 그 파이어족이 뭐더라?
젊어서 이십, 삼십 대 왕창 벌어서 죽을 때까지 일 안 하고 그 번 돈으로 노는.
저는 파이어족 싫어요. 경규 선배님처럼 육십 대 중후반이 돼도 계속 책도 쓰고 활동하고, 또 이순재 선생님처럼 이렇게 팔십 세가 넘으셔도 계속 대본 보고 암기하시고. 선배님은?
아니, 나는 칠십 세 정도까지만 뭐, 뭐 유튜브든 뭐 이렇게 이, 일은 하고 싶어요. 드라마 찍고 싶어요.
아, 드라마.
우영우 같이.
아, 근데 형 진짜 연출인데 한번 하고 싶지 않아요? 네.
하고 싶지.
음.
당연히 하고 싶지. 근데 누가 나한테 그런 모험을 해.
그러면 이번 옮기는 스팟 가가지고 형이 한번 연출하게끔 한번 도와드려볼까? 어, 다음 가는 스팟이 형의, 형이 전공을 살릴 수 있는 각도, 구도 뭐 이런 거. 다음 스팟 장소로 가겠습니다.
와, 이런 분위기. Don't move.
움직이지 마. 우와! 야, 근데 형 요즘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어?
웃기다. 이런 분위기구나.
아, 요즘 형 원래 이렇게. 네.
이십 대들이 많이 와요, 여기?
아, 저희요?
예.
삼십 대도 와요?
삼십 대도 많이 오시고
오,
사십 대는?
이십 대도 가끔 오고
가끔.
오십 대는?
오십 대는 잘
거의 없죠, 오십 대는.
그 오십 대는
어머니 모시고 오시는 경우가
아, 어머니.
아,
이십 대 후반.
딸이랑 와야겠나?
어, 한번 와야 되겠다.
네, 톰과 제리로 해서
응. 어, 진짜 통과제리야?
예. 오.
톰과 제리가 재밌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딱, 딱 좋아요.
와, 이 녀석. 학교 연극영화과 영화 연출.
어, 아, 좋습니다.
어, 오, method 연기.
<laughs> 우리 마지막 세 개만 더, 세 번만 더.
수영, 수영 너무 새끼라고 했어요.
하나, 팔이랑 어 좋아요. 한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표정 세 가지만. 네, 둘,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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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제 사진가 다 나와가지고 이제 별이 뺑글뺑글뺑글 돌고 있습니다.
아, 내가 웃으면 안 되는데, 씨.
어.
자.
와, 저런 표정이 나오네.
아,
와, 저 신체 개그.
자, 끝났습니다.
에? 이게 오케이라고요?
네? 전혀 상관없죠, 그죠?
응.
그럼. 안 되는 거 이런 거 없어요. 아까 눈, 어, 눈 다, 눈 큰 게 아까 줬던, 어, 아까, 어, 이거 웃긴다.
눈 큰 거.
어, 어, 진짜 수영이 안 보던 평상시 표정 되게 많다.
요 표정.
응.
이거, 어, 이거, 이게 웃기지 않아요?
이거. 이거 합성 안 해도 되겠는데.
어, 이거.
진짜 대머리 아저씨 같네. 표정이 뭐, 천의 얼굴인데 되게 천해 보여.
네네, 전에 얼굴. 고생했습니다. 하나, 둘, 셋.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미인이세요. 전 나이가 제일 걱정이 돼서.
몇 년생부터 몇 년생까지 괜찮으세요?
저는 띠동갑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저 몇 등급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면 또래 남성분들 중에서는 이 통역사래요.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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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영어를 너무 잘하시겠다.
오! 어.
자산이 굉장히 많으세요. 몇백억 있으세요. 네.